지금 이렇게 아무도 지금 들어주지 않, 않으려고 길을 막고 있는데 한 놈은 도망가네. 안 들으려고. 지금 내가 오니까 그냥 자기 무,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뭐 물어볼까 봐서 그냥 막 도망가네. 학생 한, 한 명. 내가 그 질문을 많이 하니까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 세상에 왜 이렇게 모르는 게 많아. 딴 사람은 아는 게 많아서 그냥 대가리가 터진다는데 나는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그냥 뭐 어지러워 죽겠어. 그냥 물어보면 도망가. 막 물어보면 도망가네. 내가 물어볼까 봐서. 아니 물어볼까 봐서 막 도망가. 씀없이 도망가. 그러니까 미워 죽겠어. 아, 미워 미워. 그 미워라는 그 조용필의 노래도 있잖아. 그냥 미워 미워. 그, 그, 그냥 그 말이 그냥 생각나. 그 어떻게 꼬집을 수도 없잖아. 도망가는데. 미워서 꼬집고 싶어. 아니 내가 몰라서 막 그냥 머리가 터질 정도로 그냥 뭐, 뭐 그냥 힘이 나는데 그냥 열이 나는데 좀 가르쳐주면 쉬운 거니까 가르쳐주면 금방 내가 좀 쉬울 거 아니야. 어? 그 머리가 좀 개운할 거 아니야. 근데 그걸 안 가르쳐주고 그냥 나 몰라라 도망가니까 그냥 그, 그 미운 생각이 들어. 이 애들은 좀 어때 어때 간상을 보니까. 아니 우리 기호 칠 번 기호 칠 번 오사장님께서 한번 간상을 봐봐.
잘생겼어. 잘생겼어.
아 학생들이 학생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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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버 동건 아세요?
잘생겼어.
실버 동건 알아요? 예? 다 안다고 그래요. 너무 그 흥분된다. 아니 그렇게 나를 이렇게 알아줘서 너무 고맙네. 학생들이 참 훌륭한 학생들이야. 어떤 학생들은 그냥 내가 뭐 물어보려면 그냥 도망가. 어? 뭐 몰라서 모르는 게 나는 왜 이렇게 많냐. 너희들은 아는 게 너무 많을 것 같아.
이 학생 잘생겼는데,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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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가면, 어, 어, 장기자랑 한번 해봐.
아니 잘생겼다. 아니 근데 대단한 뭐 대통령감인데 뭐 실력 있냐? 장, 장기자랑 뭐 있어?
장기자랑.
아니 홍 박사 춤을 잘 춘다며. 아니 김 박사 춤을 잘 춰야 돼. 김 박사.
자, 실버동건 화이팅.
실버동건 화이팅. 막, 막, <laughs> 조그마하게 하네.
어, 어,
일부러 조금. 야, 실버동건 화이팅. 대한민국 떨어내려고 하게 한번 크게 좀 외쳐봐라. 그래야 우리가 사람들 되게 많이 보니까.
주먹 쥐고 이렇게 한번 화이팅 한번 해봐.
아, 앉는데. 앉는데. 지금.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서, 여기, 여기에 또 병이 하나 있네. 아니, 좀, 여, 잡아, 잡아, 잡아. 아니, 화장실 간다고 도망가는 거야. 아니, 어, 어디 날마다 항문조이기, 항문조이기 그 운동만 하시는 분이야. 팔십 세 되신 분. 지금 급히 항문, 항문 화장실 가시는 것 같아. 아니, 그냥, 그냥 가시면 어떡해. 아니, 보고 가야지. 이 얘기를 하고 가야지. 아니, 이 얘기를 하고 가야지. 그냥 가시면 어떻게 하냐고. 아니, 형씨, 형씨. 아니, 형씨, 어, 어디 그냥 가. 아는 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가더라.
화이팅 좀 해.
오십만 원
아니, 화이팅 좀 하라고.
사람이나 어려운 사람 좀 도와줘.
예, 아니, 지금 그냥 급히 가네. 급히 가기 때문에.
급히 가기 때문에 그냥 외쳐라. 그냥 사마리아 여인처럼 광야에서 외쳐라. 광야에서 외쳐가서 모든 사람이 기척이 떨어지도록 <laughs> 외쳐라.
안녕하세요.
그냥 외쳐서 여기 당당 어깨 봐. 어깨 봐. 그냥 삼팔선 다 뛰어넘어서 저기도 다 통일할 것 같아. 아, 어깨가 천하장사야. 아, 구십 대가 되신 것 같은 천하장사. 천하장사네. 당당한 모습 봐봐. 당당한 모습. 어깨에 힘이 그냥 빡빡 들어가서 그냥 넘어질 것 같아. 내가 부딪히면. 아니, 어깨에 힘이 너무 들어갔네. 그 당당한 모습 보이니까 내가 그냥, 내가 그냥, 내가 기가 꺾이네. 기가 꺾여. 아니, 건강은 만점이야. 구십구 점 팔. 아니, 구십 세가 된 사람이 어깨에 그냥 근육이 살아있잖아. 빵빵. 저쪽 한 사람들 되게 많네. 저쪽 가면 사람 되게 많아. 사람 많은 데 가야 기운이 난다고. 사람들이 많아야 기운이 나지. 사람이 없으면 기운이 안 생겨. 그래서 선거 유세 때, 어? 사람들이 많아야 기운이 나서 이 얘기 할 거 아니야. 먹을 것도 되게 많이 가져왔네. 아니, 먹기만 한다고 사람들이. 먹기만 해서 그냥, 아, 먹자 판이야. 다 술을 먹자. 그냥 마시자. 즐기자. 마시자. 그거야. 응? 여기서도 장기 두르시는 분들 그냥 용감하게 끝끝내 해가지고 저번에 이틀간 장기를 두었는데 밑살이 빠졌대. 내기 했는데 끝까지 안 질려다 보니까 끝까지 안 질려다 보니까 이틀간 밤을 새웠대. 그래가지고 한 사람 밑살이 빠져가지고 그냥 그 애를 먹고 있는 거야. 병원에, 병원에 다니면서 지금 오랜 동안 의자에 앉아 있으면 그 궁뎅이가 그냥 그래서 여기서 딱딱한 의자인데 오래도록 앉아 있어가지고 지니까 이제 그 본전 회복하려고 그냥 끝까지 한 거야. 그래 밤을 새웠다고 그래. 이틀간. 그러다가 끝끝내는 끝끝내 뭐가 해결될 게 없잖아. 끝끝내 하면 십 원짜리 내기 해야 뭐, 뭐가 나오겠어. 저쪽으로 가야 돼. 어? 아니, 그거 땀은 뭐고, 이름은 뭐고, 돈이, 돈 때문에 그냥 그 사람 죽고 살고 하니까 그 밑살이 빠지는지도 모르고 그렇게 그냥 끝끝내 하다가, 그리고 또 끝끝내 화토 치다가 십 원짜리 내기 하다가 주먹으로 때려가지고 피박, <laughs> 피박이 나오니까 열받아가지고 할아버지가 그 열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그냥 뜻대로 안 되니까 열받으니까 주먹으로 때린 거야. 아니, 아니 이분 오셨네. 안녕하세요. 아이고, 굉장히 바쁘시네.
예.
크, 훌륭하신 분이야. 아니, 패션이, 머리가 패션이 그냥
아이고, 아유, 스, 스타일이 멋있습니다.
그 머리를, 머리를 여자가 땄어.
예, 예.
뒤, 뒤로, 뒤로 따셔가지고 막 일을 그냥 굉장히 열심히, 이게 고압가스 하시는 게 다 고단수 기술을 가지고 계시는 거야.
아, 총각이신가 봐. 예?
아니,
총각이신가 봐.
아, 이렇게 칠십 살, 아니, 나이가 이렇게 많으신 분이 어떻게 총각이라고 하면 신뢰되지. 아저씨한테 뭐라고 듣지. 그냥 근데,
마음대로 생각하세요.
<laughs> 마음대로 생각, 아니, 마음대로 생각하시라고 그래.
마음대로. 아니 그래서 이러다가 이러다가 뭐 엉뚱한 사자같이 덤비면 큰일 나. 아니 근데 마음대로 하시라고 하는 말이 또 이상하잖아. 느낌이 느낌이 좀 이상하잖아.
아, 좋게 알아두면 되죠.
아니 근데 아니 패션이 그냥 아니 이러, 이러시는 분이 패션이 요란하네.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돼. 부정적으로 생각하시야 긍정적으로 생각해야.
요란해. 그냥 머리를 여자같이 머리를 묶어가지고 귀걸이도 하고 눈썹도 눈썹도 드리고 또 머리에다가 머리에다 노랑머리도 드리고 그래가지고 이게 돈을 많이 투자한 거야.
또 물도 드리, 노랑물도 드리고, 노랑물도, 노랑물 드리고.
아니 그래 자기에게 돈을 많이 투자한다고. 근데 오사형님께서는 모자도 지금 그냥 작업모를 쓰시고 그냥 그, 그 모양을 내야 되는데 그냥 모양을 그냥 막 입술도 찌르고 막 귀걸이도 하고 막 모양을 내서 사람들 관심 끌어야 되는데 지금 관심 못 끌어서 억울해 죽겠어. 아니 뭐 때문에 작업모 쓰고 거기서 다녀. 그런 게 나같이 꽃이라도 달고 꽃이라도 달고 막 좀 표현을 해야 되는데 그걸 않고 그냥 막 보다 보니까 그냥 키가 작은 데다가 눈, 눈, 눈도 안 보여. 모자 쓰면 눈도 안 보인다고 막. 그래서 망태 들린 그 모자 넓은 거 쓰면 뭐, 뭐, 뭐야 어떤 사람은 그러잖아. 오사형님 보고 눈이 장견이 있냐고 그러잖아. 눈이 이, 있냐고 그리고 어디 있냐고 그래, 그렇게 물어보잖아. 아니 그래 모자 속에 가려져 있으니까 그래. 아니 눈, 눈이 있는데 눈이 똘망똘망한데 아니 눈이 어디 있냐고 막 그렇게 따졌으니까. 그래서 내가 망태 둘른 거기에 넓, 넓은 모자를 쓰면 눈이 크게 보일 거 아니야. 훤하니까. 근데 그걸 사자고 했는데 하, 돈 때문에 또 안 사는 거야. 돈 때문에. 돈 때문에 돈이 원수야.
아, 저, 그 시간 살라고 그랬지. 저, 저, 뭐야. 탁구공원 그거 가서.
응?
그,
아니 탁구공은
그거 사면 또, 그거 가면 뭐다가 다양하고 많잖아.
아니 근데 그 그걸 지금 시기를 놓치면 안 되는 거야. 시기를. 사람들이 봐줄 때 지금 오사형님 채널을 많이 봐줘 사람들 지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럴 때 폭발적일 때 관심을 받을 때 확실히 관심을 받아야 돼. 지금 폭발적이야 관심이. 이만 이만 건이 넘어 조회수가 사람들이 많이 봐줘가지고. 그럴 때 그럴 때 막 그 사람들에게 외쳐대야 돼. 그냥 기회를 놓치면 안 돼. 인연이라는 게 인연이라는 게 그 날마다 오는 게 아니야. 그냥 기회 잡을 때 그냥 확실하게 잡아야 돼. 그냥 도망가지 않게. 사랑이 도망가지 않게. 관심이 어때 갈대의 마음이잖아. 갈대의 순정처럼 그냥 사람들이 왔다가 그냥 가버리니까 그 사람의 마음은 갈대처럼 움직이기 때문에 갈대의 순정처럼 마음을 잡아야 된다. 이거 깍 잡아라. 사랑의 밧줄로 묶든지. 깍 잡으라는 말도 있잖아. 노래 가사말도 있잖아. 깍깍 잡아라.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라. 떨어지지 않게.
떨어지지 않게 꽁꽁 묶어서 그냥 그게 가야지. 본드로 붙이든지 해야지. 막 도망가니까 정신없이 도망가니까 지금 백 세 되면 죽을 거 아니야. 모든 사람이 오사형님 나이 또래 죽은 사람이 한두 사람 아니야. 한두 사람이 아니라 다 죽었는데 용감하게 키 작은 많은 사람, 키 큰 사람 죽었는데 키 작은 많은 사람 살아있는 거야. 하나님께 진짜 감사해. 이렇게 살아있다는 그 자체가 감사한 거야. 얘한테 한번 해봐. 뭐 뭔지. 아니 얘 뭐 건방지게 생기기는 <laughs> 건방지게 생겼는데 아, 아니 이 얘기 하려고 하니까 아니 남을 야야야야 <laughs> 이래봐 이래봐 아니 <laughs> 아니 아니 머리 딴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아?
예민한 바보를 얘기를 하는 살살 흔들자.
여자같이 머리 딴 사람 남자가 그냥 패션을 그냥 요란하게 하고 다니네. 다들 안경까지 선글라스까지 끼고 빵빵 빵빵하게 선글라스까지 끼고 또 외환용 개를 외환용 개를 왜 이렇게 많이 데리고 다녀? 똥 싸고 안 치우고 그냥 가시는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왜 아줌마 그 똥 싼 거 왜 안 치우고 그냥 가요? 그 얘기했다고 나 되게 혼났어. 여자분이 그냥 막 싸납게 똑바로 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는데 내가 뒷조사를 하겠다는 거야. <laughs> 뒷조사. 다 파헤치겠다고 나보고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무서워 죽겠어. 그 여자 만나면. 아니 나는 단순히 있는 그대로를 얘기한 것뿐인데 똥 싼 거, 똥 싼 거 왜 그 딴 사람은 비닐을 검은 본인 비닐을 가지고 다니면서 다 치우는데 왜 그 비닐을 안 가지고 다니고 그냥 내버려 두고 나 몰라로 그냥 가냐고. 그럼 냄새나고 그, 그 오염되고 사람들한테 기분을 상하게 하면 되겠냐고. 그 얘기했더니 아휴 논팽이 주제에 <laughs> 나보고 논팽이래. 아니 논팽이 주제에 뭐가 그렇게 할 말이 그렇게 많냐고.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laughs> 말을 아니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냐고 그래. 아니 말을 많이 해야 내가 살지. 말을 말 답답해 죽겠는데 내가 답답했는데 내가 마음이 답답한데 이렇게 말을 말이라도 해야 살지. 그걸 나무들도 이렇게 자랑스럽게 서 있는데 그 변함없이 서 있는 거야. 나무들도 이렇게 소나무 있잖아. 소나무들은 다 사람들에게 기분을 좋게 해. 우뚝 서가지고 변함이 없잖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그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날, 나를 이렇게 지켜주니까 제일로 친한 친구가 나무들이야. 소나무. 소나무들이고 꽃, 꽃들 있잖아. 꽃들 요망스럽게 핀 조그만씩 꽃들이 나를 방글방글 웃어주니까 친구처럼 느껴. 매일같이 변함이 없어. 사람들이 그 사람 마음은 금방금방 변해. 어떻게 해서 막 금방금방 변하냐고. 상처를 줘. 그리고 마음에 상처를 준다고. 뭐 약속을 안 지키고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사기치네. 그래가지고 남의 열심히 번 것 그래가지고 구글 회사에 돈 조금 남은 것도 그냥 막 달라 막 해. 그래가지고 없어. 아 받은 게 있어야 주지. 아니 조금씩 받아가지고 어떻게 해. 야야 실버 동건 아니야?
야, 너 잘생겼다.
실버 동건 알아?
실버 동건 알아? 모른대.
어, 몰라?
아니, 두, 두 명 있는데, 아, 여기다 대고 얘기해. 두 명 있는데, 학생 두 명 있는데, 실버 동건을 딴 애들은 잘 아는데, 이 학생은 둘이는 모르, 모른다고 그래. 알고도 또 모른다고 얘기하는 애들 있어. 어? 그런 애들은 눈깔사탕 하나 달라는 뜻이야. 근데 행정,
너 잘생겼다. 너 학교 다니냐?
아니, 아니, 이 얘기 하지 마.
너 학교 다녀?
이 애들 부모한테 일러면 큰일 날 테니까.
뭐, 뭐, 학교 다니냐고 물어본 건데, 뭐.
아니, 큰일 날 테니까. 아니, 그, 아니, 아니, 눈, 눈 쳐다보는 거 봐봐. 눈 쳐다보는 거 봐봐. 일러지 말아라. 나 이 얘기 특별하게 한 거 없다. 아, 또 부모한테 일러가지고 나, 나 혼날 것 같아. 아, <laughs> 지금 애들 무서워 죽겠어. 근데 잘해야지. 응? 잘해야지. 그 어떤 애들은 나와서 그냥 춤을 췄었고, 어, 그냥 안녕하세요. 춤을 췄었고, 그냥. 아, 춤을 췄었고, 저번 한 번에 지나가면서 자전거 타면서 막, 형 그랬었잖아. 실버 동건 형 그랬었잖아. 칠십, 세상 굶어 죽는 사람이야. 응? 그래가지고, 그 내 채널에 들어와서 막 발전하기 막 응원을 해주신 분이라고 막 춤을 추면서 응원을 많이 해주신 분. 아니, 날씨가, 날씨가 비가 올라오고 그래. 비가 올라오고 그러니까, 아, 미친 사람들은 그냥 비가 올라오면 막 말을 되게 많이 하잖아. 그냥 말을 많이 해야 돼. 미치, 미쳤으면 좋겠어. 그냥 딴 사람들이 미쳤다고 그러는데 미치지도 않았는데 미쳤다고 그러니까 내가 답답하면 속이 터지는 거야. 내가 화가 나. 아니, 미쳐, 미쳐서, 미친 사람 미쳤다고 해야지. 나 미치지도 않았는데 막 미쳤다고 그러니까. 아휴, 지금 꼼보가 시골에서 꼼보가 있었어. 꼼보. 아, 동네, 시골에 내가 사는 동네에 꼼보가 있었는데 비가 올 때 막 화가 나가지고 그냥 막 비를 맞고 그냥 울분을 토해서 그냥 그 여자, 여자 찾으러 도, 도망간 여자 찾, 찾는다고 그냥 사방팔방 떠들고 그냥 계속 막 다리 그 물, 물 떨어 것이 막 빗물이 쏟아지는 다리 밑에서 그냥 또 여자 숨어 있는 거 찾는다고 막 물에 빠지면서도 막 찾아야 된다고 죽여야 된다고 막 격분해가지고. 아니 꼼보가 격분하니까 무슨 동네가 시끄러. <laughs> 아니 자기 애인 도망갔다고 도망갔다고 그냥 막 사방팔방 죽인다고 했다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사방팔방 죽인다고 했으니까 아니 내가 또 빈총에 맞을 수도 있잖아. 그래가지고 그냥 얼굴 보니까 살기가 등등해. 어 그냥 그냥 피투성이 돼가지고 온몸이 그냥 그냥 막 해란이 돼가지고 분노에 꽉 차가지고 여자를 잡으면 죽인 죽인다고 막 그래. 꼼보가 꼼보가 그래서 꼼보가 힘이 얼마나 또 세. 꼼보가. 응? 시골의 꼼보는 되게 그때 천년들 안 <laughs> 맞아가지고 천년들 안 맞아가지고 되게 힘이 되게 엄청나게 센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막, 막 혈안이 돼서 잡아, 잡으면 죽인다고 하니까, 너, 내가, 내가 아닌데 그 사람한테 나를 그냥 헛, 빈축에 맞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나는 아니라고 막 손을 막 흔들어 댄 거야. 어? 나는 건들지 말라고. 그 사람 기가 넘치니까, 분노에 찬 기가 넘치니까 그냥 막 사람들이 그냥 불안해 하는 거야. 꼼, 꼼보 한 사람 때문에. 꼼보 한 사람이 동네를 시끄럽게 하는 거야. 동네를. 그 사람 잡아, 잡아야 되는데. 아니, 부인, 그것이 여자친구가 도망갔다 보니까 사람들이 동정해서 그 사람 내버려 두는 거야. 내버려 두어. 아니, 내버려 두니까, 아니, 그래, 또 시골에는 지서도 없네. 아니, 지서가 있어야 뭐 신고를 하지. 그러니까 그 사람 날뛰니까 그 사람 성질 좀 조용히 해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그 사람 조용히 해줘서 좀 잠잠해져야 내가 뭐 동네가 좀 조용하지. 그 사람 지금 여자가 나타나든지, 여자가 도망간 여자가 나타나든지 한 가지는 해야 되는데, 도망간 여자가 어디를 숨어버렸는지 어떻게 나타나겠어. 좋을 때는 그냥 막 찰떡처럼 좋았는데 헤어지니까 원수, 원수가 된 거야. 헤어지니까. 그 여자가 어디로 도망갔는지 그거 알 수가 있어야지. 그 동네에서 주민들이 그 또 도망간 여자를 다 잡아다가 줘야 그놈이 진정을 할 것 같아. 어? 이 한 번 더 지금 막 웃어주시고 그러니까 내가 너무 좋네. 그냥 다 나 몰라라. 그리고 다 모르세요 하면은 내가 안 좋은 거야. 비행기가 왜 이렇게 많아. 그리고 또 사람들이 엔돌핀이야. 사람들이 이렇게 봐주면 기운, 기운이 나. 그냥 없던 기운도 막 난다고. 그래 시골에서 그냥 그 꼼보가 그렇게 외쳐대니까 그, 그, 그 꼼보가 그냥 얼마나 속이 상하면 그렇게 하겠냐. 나는 그런 동정감이 들었다고. 지금도 생각하면 꼼보가 그때 진짜 괴로웠겠구나. 그 간신히 여자를 사귀었는데 <laughs> 장계도 못 가는 놈들이 되게 칠십 대 된 사람도 장계 못 가가지고 시집 못 가가지고 애먹고 있는데 시골에 가니까 장계를 안 간 사람이 여섯 명이나 돼. 시골에 가니까. 어? 시골에 가니까 <laughs> 여섯 명이나 되더라고. 장계 칠십 대까지 내가 동네에서 그 동네에서 내가 물어봐서 호구조사한 건 아니야. 그냥 그 사람들이 자기 한 신사 한탄원이라고 시계 신사 한탄이라고 이제 그 모여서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동네에서 그 장계 안 간 사람 여섯 명이래. 어? 그래가지고 농, 거기 선, 선조 때부터 땅을 물려받아가지고 한 삼만 평, 이만 평 그렇게 부자예요. 그래서 내가 부자인 줄 알았더니 그 이러는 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풀 뽑는 것도 이만 평이 풀 뽑아 하루 종일 뽑아야 돼. 그리고 남는 게 없다고 그러시. 그러니까 장계를 또 못 가신 거야. 근데 꼭 꼼보는 그 그냥 그것이 여자가 있잖아. 근데 여자가 도망가려고 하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
일본을 토지. 그러니까 잡으려고 그냥 잡으면 죽인다고. 그런데 잡아서 살살 달래야지. 죽이면 어떻게 하냐고. 그 여자 장계도 못 가지. 그런 대로 꼼본데 지금 <laughs> 시골에서 직장도 뚫어던 게 없잖아. 그러니까 살살 달래서 살아야지. 그래가지고 그 식모살이, 그 여자들은 옛날에 식모살이, 시골에 식모살이 하면 그냥 쉽게 돈을 조금씩이라도 벌잖아. 밥은 먹을 수 있잖아. 그러니까 나머지 식모살이 해서 그렇게 어렵게 해서 식모살이 했던 여자들이 지금은 당당하게 살아. 이 동네에서도, 이 동네에서도 그냥 빌딩 가지고 있는 여자도 있어. 어? 식모살이 가지고 돈 벌어가지고 열심히 고, 고생했으니까 정신이 바짝 들어서 그냥 뭐 주, 그것이 도박 같은 거 안 할 거 아니야. 화투 치는 거 여자들이 화투 잘 치잖아. 내기 화투. 그래서 이래가지고 신세 망친 사람도 있지만 이 여자는 식모살이 해가지고 고생을 했기 때문에 십 원 십 원 모아가지고 그렇게 건물을 사가지고 세를 받는 거야. 에? 세를 받는데 내가 건물 소집하면서 얼마나 나한테 또 잘해야지. 내가 회장님이라고 했어. 식모한테. 어? 식모, 식모한테 다 해, 식모라고 다들 얘기하는데 나는 회장님이라고 얘기했다고. 건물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옛날에 그 식모살이 했던 양반이, 예? 양반이 쌍놈이 되고, 이, 그 쌍놈이 양반이 된 거 아니야. 식모가 옛날에 쌍놈이었잖아. 그러니까 양반이 된 거야. 지금 돈이 많으니까. 가, 가가지고 회장님이라고 하니까 그분께서 너무 고마워서 나를 갖다 그냥 막 그렇게 잘해주시고 자기 건물 있던 거 다 창고에 있던 거 다 그냥 싸서 다 주신 거야. 그냥 없는 것도 자기 집에 없는 것도 또 막 달라게 해가지고 자기가 <laughs> 쓰레기장에서 아니 그 걸리지 법에 걸리는 행위를 한 거야. 아니 가가지고 싸움을 잘하니까 식모들은 싸움을 잘하잖아. 쓰레기장 분리수거장에서 나온 그 고철들을 이 여자가 가가지고 그것이 다 그냥 경비 앞 있는 앞에서 그냥 바구니 큰 거 가지고 와서 다 담은 거야. 어? 거기에 경비가 이제 뭐라고 이 얘기 하는 거니? 왜 이걸 가져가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 여자가 당당하게 얘기한 거야. 자기는 이 지역 주민이기 때문에 가져가도 된다고 법을 알고 얘기하라고. <laughs> 또 막 엄청 식모가 그 경비하시는 분한테 되게 뭐라 했어. 그래가지고 그 건물을 다 그냥 모아가지고 또 이렇게 막 주고 그랬는데 그 회장님이라고 하니까 그렇게 흥분한 거야. 그러니까 말 한마디가 천냥빚을 갚는다고. 어떤 말은 상대방에게 큰 기운을 주지만 어떤 말은 상처를 줘가지고 그 사람을 좌절시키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좋은 얘기를 해서 칭찬을 해줘야 돼. 칭찬을. 이상.